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미니 컨트리맨 올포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이천십오 년식으로 십일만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십팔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원이 켜졌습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십일만 칠백이십육 킬로미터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후방 카메라와 엔진 스타트 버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